아까 차 여기 왔나 보네.
이로치는 아니네. 아무튼 여러분들, 제가요 오늘 대발견을 했습니다.
사러 왔네. 아, 이게 굴다리가 있나 보구나.
과연 제발 다른 거 포켓몬 다른 거 주길.
아, 굴다리가 아니고 맞네.
과연 오, 라프라스! 라프라스입니다. 이로치가 나온다는데 이로치가 안 나온 게 좀 아쉽네요.
아유,
라프라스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안 잡히죠?
샤워하는 거 아니에요? 괜찮아요?
괜찮습니다. 어차피 잡히게 돼서.
몇 번 있어? 1500 있어,
오케이.
네. 보험을 사기전에 내주고 그러더라고요.
잡힐 겁니다. 아, 역시.
나이 젊은 사람 아니고.
도망가진 않으니까 보도록 하죠.
난 나이 많은 사람이?
나이 되게 할아버지잖아요. 저 아줌마.
자, 한번 잡아볼게요. 잡으면. 자,
아, 뒤에 차 왔는데?
왔는데.
이렇게 잡았습니다. 이로치 라프라스 진짜 갖고 싶네요. 다음엔 이로치 라프라스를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
짜자잔.